안녕하세요. 오늘은 월요일 여러분들과 만나 뵙는 새봄추입니다. 어, 지금 시각은 두 시 오십이 분, 오후 두 시 오십이 분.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저를 시작으로 만나 뵙는 거는 약 일 년만. 물론 내가 밤을 새서 지금까지 온 날은 좀 있었지. 오늘 시작 전에 왜 이렇게 일찍 왔냐고 말해주고 싶은데 아직은 말할 수가 없어요. 왠지 알아요? 방송하는 내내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? 어, 진짜 새봄님 맞아요? 오늘 무슨 일 있어요? 이게 계속 질문이 나올 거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모였을 때 음, 그때 하는 게 좋겠어요. 새봄추!
오늘 휴가인데 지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흑흑.
아, 오늘 휴가는 새봄추와 함께.
오늘만 정의로운 월급 루팡이 되는 걸 허락해주세요.
<laughs> 그래요. 나.
당신 도대체 누구야?
나는 서새봄 사 호야. 아니야, 난 서새봄 사 호야. 아, 근데 누가 서새봇이라고 옛날에 어디에서 나왔더라? 내가 옛날에도 방송을 뭐 되게 오래 했었거든요? 그랬더니 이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방송이 아니래. 그러면서 아, <laughs> 맞다 맞다. 편집 방송할 때구나.
푹푹 주무세요. 저도 이만 깨꼬다.
여러분들한테 감사합니다. 지금 봇 돌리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거기에서 맞다, 그 얘기가 나왔구나. 맞다 맞다 맞다. 파뿔님도 팔 개월 구독량.
낮밤 낯설어.
낯설어? 내가 낯설어? 냄새 맡아봐. 내 냄새나. 은돌이. 더블유케이님도 일 개월 구독량. 아, 오늘 일 개월 구독자분들은 실수하시는 겁니다. 저는 절대로 이 시간에 오는 사람이 아니고 이 시간에 앞으로 올 수도 없거든요. 오늘 만약에 저를 보시고 우와, 이 사람 누구지? 재밌다, 구독해야지 하고 하시는 분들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. 저는 이 시간에 올 일이 앞으로 평생 없을 거기 때문에 지금 하시는 분들 구독해놓고 저를 못 볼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새로 구독하시는 분들 그거를 자각하시고 구독하셔야 합니다. 아시겠죠? 난 분명히 말했어. 더블유케이디에이유디지엔에스이님이 아무리 메일로 저 구독했는데 도대체 방송을 왜 이렇게 늦게 하시는 거예요 하셔도 소용없다고 난 분명히 얘기했어. 만약에 또 그걸 메일로 보내면은 나는 이 장면을 클립으로 따서 보내버릴 거야. 거봐요. 제가 이렇게 말했었잖아요. 증거 제출.
서새봄 개못생김.
오늘 좀 귀여워. 왜냐면은 오늘은 사람들이 되게 귀여워하는 그 룩이에요. 토끼 머리띠에 핑크색 룩을 하고 오면은 되게 귀엽다고 해주더라고. 그래서 되게 좋은 게 그냥 되게 대충 하고 와도 귀엽다고 해줘서 좋아. 아, 노프님 일 개월 구독량이 고맙다냐? 노페님, 아무리 그래도 저기 아시겠죠?
내일 스폭 약간 지각과 도네크리로 열두 시에 접속 시도. 아직 호드 대기열 천 명 대기 중 롤 하다가 와우 튕겨서 대기열 초기화. 은롤 점프.
아하, 절 모르시는군요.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와우를 십 년 넘게 한 사람인데 설마 그거를 제가 저기 하려고요. 그건 아니지. 에휴.
이번에 누누 리메이크 영상 나왔는데 졸깃해.
아, 이 그거 롤 할 때 한번 같이 보려고요. 근데 나는 왜 안 들어가지냐? 아니 왜? 아니 왜요? 근데 뭔가 소, 아 소리를 내가 저기 해놨구나. 배경음을 틀어놓고 가자.
내일 스폭 약간 지각과 도네크리로 열두 시에 접속 시도.
누구냐 너?